다시 Rev Nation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를 사랑하고 최신 모델과 솔직한 리뷰를 찾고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완벽한 곳에 계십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소넷입니다. 스타일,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겸비한 이 소형 에스유브이는 이천이십오 년 도시형 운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기아 소넷은 소형 SUV 시장에서 오랜 시간 동안 큰 인기를 얻어왔습니다. 강렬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이 모델은 도심 운전뿐 아니라 주말 여행에도 적합한 차량으로 자리 잡고 있죠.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형 소넷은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그 진화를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형 소넷의 외관은 한층 세련되고 강렬해졌습니다. 전면 그릴은 더욱 날렵해졌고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새로운 디자인의 범퍼와 휠, 리어 램프는 전체적으로 더욱 스포티하고 젊은 감각을 느끼게 해줍니다. 기아는 고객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고급스러움을 잃지 않으면서도 합리적인 가격을 유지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엔진 라인업도 여전히 다양합니다. 일 점 이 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일 점 영 리터 터보 가솔린, 그리고 일 점 오 리터 디젤 엔진이 제공되며 모든 엔진은 최신 배출가스 기준을 충족하여 연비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변속기 또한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오 단 수동, 육 단 임트, 칠 단 디씨티, 그리고 디젤 전용 육 단 자동 변속기까지 제공되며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를 고려한 조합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오 년 형 소넷은 완전히 다른 차량처럼 느껴집니다. 인테리어는 더욱 고급스러워졌고 대시보드에는 소프트 터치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며 완전 디지털 계기판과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통풍 시트, 전자식 선루프 등 편의 사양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전 트림의 육 에어백이 기본 적용되며 전자 안정성 제어, 경사로 밀림 방지, 후방 카메라와 센서, 타이어 공기압 경고 시스템까지 포함됩니다. 상위 트림에는 전방 충돌 경고와 차선 유지 보조 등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탑재되어 동급 최고 수준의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공간 활용성도 뛰어납니다. 뒷좌석 공간은 성인도 편안히 앉을 수 있으며 트렁크 공간은 넉넉해 가족 여행에도 충분한 수납력을 보여줍니다. 차량 곳곳에는 실용적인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일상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주행감은 이전 모델보다 확실히 개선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더 부드럽게 튜닝되었고 소음과 진동 차단 성능도 향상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반응 속도도 개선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 있는 조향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기아 소넷은 어떤 운전자에게 적합할까요? 스타일리시한 에스유브이를 원하면서도 실용성과 경제성, 그리고 최신 기술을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소형차에서 업그레이드를 고려하는 분들이나 중형차에서 컴팩트 에스유브이로 전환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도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소넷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 대비 가치입니다. 시작 가격은 매우 경쟁력 있으며 상위 트림은 동급 경쟁 모델들보다 훨씬 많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기아의 서비스 네트워크 확장과 브랜드 신뢰도까지 더해지면 종합적으로 매우 완성도 높은 패키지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기아 소넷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닙니다. 고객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한 단계 더 발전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세련된 외관, 향상된 주행 성능, 첨단 기술과 강화된 안전성까지 겸비한 이 차량은 다시 한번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을 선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최신 차량 리뷰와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Rev Nation 채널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도로 위에서 자유를 즐기세요.